찍어?
여기 찍는 거? <laughs> 이게 뭐야?
뭐야?
너무 너무. 근데 하나 드시고.
뭐,
뭐야?
Thank you. And how can I say thank you in German?
Dankeschön.
Dankeschön.
땅슈, 땅슈.
Dankeschön.
It's better than your Schnitzel.
Yeah.
잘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우와, 윤기 미쳤어. 대박, 대박.
뒤에도 잘려야
너?
드디어 나 안 잘라져.
아, 마. 와.
보러 오는 이유를 이제 알 것 같기도 하고.
그니까 진짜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너무 깜짝 놀랐어.
응. 그러니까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오긴 했어.
우와, 무슨 소리야? 좋다. 좋은데? 어, 귀엽다. <laughs> 아씨, 삼만 원 셔츠? 고민되네. 예쁘긴 한디.
어, 근데 진짜 이거 웅장하다 이거. 이걸 사면
근데 진짜 안 찍혀. 그냥.
약간 아시아
맞는 것 같아. 음... 오.
우와. 우와, 석양 봐. 우와, 더 예쁘잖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유럽에서 이런 석양이랄 거를 본 게 여기가 처음인데? 아싸, 우리 정말 날씨 요정인가 봐. <laughs>
Zu I C E elf vierundfünfzig von Berlin Südkreuz.
있어요. 우와! 너무 웃겨. 어, 우리 티켓은? 없을 것 같지 않아?
뒤로 가봐. 오빠 이빨이 자꾸 나와.
<laughs> 이빨이 나오는데. 아하.
Morning beer.
아.
Afternoon beer.
어, 궁금하네. Thank you.
<laughs> 오케이.
와, 진짜 맛있겠다. 미쳤어. 립, 립이 미쳤어.
짜.
먹자, 먹자.
짜.
잘 왔다, 여기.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잖아.
와, 진짜 예쁘다, 건물들.
예쁘다. 응, 가격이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건 거 같은데 사 점 육구라는 거야?
아, 레알 우리 저녁 못 먹겠네.
또 오늘 저녁 못 먹어.
사이즈 좀 보여달라. 아, 저기 있네.
아니, 근데 별로 안 커 보였어.
아, 이거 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개 크네.
아니, 열 개라고 해서 별로 안 많은 줄 알았는데.
진짜 어떡하지?
아, 다 먹어야 되고 비싼 거야.
봐. 이런 젠장.
아, 맛있겠다.
오.
맛있 레드.
이번엔 열리겠지.
어, 진짜 영화다, 약간.
아, 눈치껏 열자.
머리가 바람에 휘날리고.
그치, 뭔가 영화. 어. 약간 지브리 영화 같지 않아?
어, 맞아.
그치? 뭔가 인트로.
오, 맞아. 기차, 어! <laughs> 나 지브리 취직해.
와, 혹시 우리? <laughs> 갑자기?
지브리.